방위사업청이 올해 방산혁신클러스터 시범사업 지역을 경남과 창원으로 선정했습니다. 향후 5년간 450억 원을 투입해 혁신성장 정책기조에 기여하며 방위사업 발전 생태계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산혁신클러스터 시범사업은 우수한 기업들을 방위산업에 참여하도록 유도하고 지역 혁신 주체들을 한데 모아 협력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방산부품의 선제적인 개발과 국산화 확대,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상생협력 강화 등이 골자입니다. 사업자는 사업 추진 의지와 역량 등을 고려해 방사청 등 정부기관 부서장 6명으로 구성된 평가위원회에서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경남과 창원 지역은 방산 중소기업이 밀집해 성과 창출이 가능하고 방산 발전을 위한 지자체의 의지와 발전 가능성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1차 연도인 올해 사업비는 시험설비 도입과 방산부품 국산화 연구실 신설 등 인프라 구축 비용으로 집행될 예정입니다. 연차별 세부 사업 계획은 5월까지 확정하고 업무 협약을 체결해 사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사업이 추진되면 향후 5년 동안 생산 유발액 843억 원, 부가가치 유발액 373억 원, 1,024명의 지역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방사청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상생과 경제 활성화를 위한 중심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